자, 그러니까는 여러분들이 혹시나 잊고 있을 수도 있는 내실 하나하나씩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는 아티팩트죠. 요 같은 경우에는 아티팩트 미션을 통해서 이제 올릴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빠르게 레벨을 올려가지고 한 50레벨 정도 되면 사실상 거의 다 할 수 있다고 보시면 돼요. 그 다음에는 이제 유니온 챔피언인데 이것도 이제 뭐 사실상 최근에 나온 거라 가지고 모르는 분들이 있을 텐데 8500 이상만 할 수 있기 때문에 8500 이상 되는 사람들은 거의 다 이미 했을 거야. 그래서 뭐 크게 신경 쓸 필요는 없고요. 8500 이상 됐는데 안 하신 분들은 활성화를 시켜주시면 되겠고요. 또 유니온 챔피언뿐만 아니라 이제 챔피언의 가오도 있으니까는 그것도 한번 체크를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가장 중요한 건 이제 유니온이죠. 유니온 같은 경우에는 이제 캐릭터를 많이 생성하게 되면은 그만큼 레벨이 올라가게 되고 공격대 전체 단위로 스펙이 올라가게 된다는 점. 이 캐릭터마다 옵션이 있어요. 뭐 미하일은 HP가 올라가고 뭐 제노는 팀덱 luck이 올라가고 이런 식으로 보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 이제 여기에서 좀 연결되는 걸로 이번에 이제 또 링크 같은 경우에 개편이 됐으니까 링크도 크게 문제없이 적용을 시킬 수 있을 거예요. 유니온을 키우다 보면은 다 키워져 있을 거라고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또 얘기를 해야 되는 거는 유니온은 200레벨 찍었을 때 한번 등급이 오르고 250레벨 찍었을 때 또 등급이 한번 더 오른단 말이야. 그래서 유니온 효과가 좋은 애들은 250레벨 이상을 좀 찍어드리는 거를 추천을 드립니다. 뭐 예를 들면 메르라든지 아니면 은월이라든지 이런 애들은 좀 이제 올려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많은 사람들이 좀 간과하는 것 중에 하나가 펫인데 펫 자체의 옵션도 있지만은 펫 장비가 굉장히 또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이제 여기에다가 풋펫 공작을 해주고 펫도 자석 펫을 무조건 하나는 먹인 다음에 나머지는 D라벨로 먹이거나 아니면은 3자석 펫을 먹인 다음에 전부 다 이제 뭐 작을 해주거나 이런 식으로 해주시면 됩니다. 보시면은 자석 펫 3마리 하고 그 다음에 풋펫공 3마리 해놓으면은 이게 사실상 최상이라고 볼 수 있겠죠. 물론 작을 좀 더 잘해주면은 좋겠지만은 나는 그냥 이 정도로 만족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는 이제 뭐 당연한 거 레벨을 올려야 됩니다. 레벨을 올리면은 뭐가 좋냐면은 레벨 자체로 올라가는 스탯도 물론 유의미하지만은 하이퍼 스탯을 찍을 수 있다는 게 크죠. 그 다음에 레벨 자체적으로 댐뻥이 돼요. 보스의 레벨 플러스 5까지 키워줘야지 최대치로 데미지가 들어가게 돼요. 딱 수치적으로 얘기를 해주자면은 보스 레벨이 275면은 273을 찍으면은 100%로 들어가거든요. 적의 레벨 마이너스 2레벨이 100%고 적의 레벨과 동일해질 때까지는 플러스 5%씩 오릅니다. 그러니까 274면은 105%, 그 다음에 275 동일한 레벨을 찍으면은 110%로 들어가게 되고 그 다음 5레벨까지는 레벨당 2%씩 최종 데미지가 올라가요. 그러니까 보스가 275일 경우 280을 찍으면은 데미지가 120%로 들어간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게 굉장히 크죠? 17성짜리 22성으로 바꿔도 최종 데미지 뭐 3%대 이렇게 오르는데 보스보다 레벨이 높으면은 최종 데미지가 2%씩 증가하게 되니까는 굉장히 중요한 내실 중에 하나라고 볼 수 있겠고요. 그 다음에 이제 심볼인데 요거는 뭐 딱 직관적으로 보이는 거니까 여러분들도 다 잘 하고 있을 겁니다. 그냥 심볼은 매일매일 이렇게 해주고 주간 퀘스트 해주고 레벨을 올려주시면 되고요. 그게 스탯이 올라가는 게 굉장히 크거든요. 체감하기 쉽도록 얘기를 해주자면은 Authentic 보스를 1레벨 올린다고 치면은 스탯이 200이 오르잖아. 스탯으로 거의 한 28에서 한 29 정도? 요 정도 오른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거를 한 5만 대에서 7만 대 사이에서 최종 데미지로 따져주게 되면은 거의 한 0.3%가량 오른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3레벨만 올려도 0.9%.
4레벨만 올라도 최종 데미지가 1% 이상 올라가는 거야. 굉장히 중요하다고 볼 수 있겠죠. 자, 그 다음에는 이제 성형인데요. 이것도 또 이제 까먹고 있는 사람들이 많을 수 있다. 보시면은 카리스마, 감성, 통찰력, 의지, 손재주, 매력 이렇게 뜨거든요. 매력은 개수 짤데기 없는 거고요. 30레벨만 찍으면은 포켓 아이템 슬롯을 쓸 수 있고요. 나머지는 100레벨을 엔간해선 찍어주셔야 돼요. 뭐 손재주도 사실상 스펙 올리는 데는 큰 의미 없지만 의지는 상태 이상 내성이 올라가고요. 통찰력은 최종 데미지가 올라가고요. 감성은 법지가 올라가고 카리스마는 방무가 올라가기 때문에 뭐 이게 큰 의미 없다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이게 전부 다 100레벨씩 올라가게 되면은 굉장히 큰 차이를 나타내게 됩니다. 자, 그 다음에는 이제 어빌리티인데요. 이것도 뭐 사실상 돈을 쓸 수 있는 부분이라서 내실이라고 하기에는 좀 뭐 하긴 하지만은 본인 직업에 맞는 어빌리티를 좀 써주시면 되고, 프리셋이 있기 때문에 드메 세팅으로도 프리셋 하나 넣어두시고 그 다음 보스용으로도 하나 넣어주시고 이렇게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는 이제 전투복. 이것도 좀 입고 있는 사람들이 많은데 전투복을 끼면은 스펙이 오릅니다. 왜냐하면은 전투복에 기본적인 이 세트 효과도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기간제 옵션이 있거든요. 지금 얘는 기간이 끝나가지고 기간제 옵션이 없는데 뭐 예를 들면 무기에는 공마 30이라든지 아니면 뭐 모자 같은 데에는 스탯 30이라든지 이런 식으로 스탯과 공마가 붙기 때문에 이것도 잘 챙겨 주셔야 된다. 근데 전투복은 효율이 나오는 게 한 7만 대쯤부터 효율이 나오거든요. 그러면은 7만 대 되기 전에는 뭘 하는 게 좋느냐? 그냥 블랙라벨 무기 쓰시면 돼요. 한 1억 정도면 살 수 있거든요. 굉장히 가성비가 좋다. 그리고 또 이제 가끔 이게 장갑이 나오는 경우들이 있거든. 장갑은 뭐 마라벨 이런 데서는 안 나오고 엔간해서는 블랙라벨에서 나오는데 여기에서도 스탯이 뭐 20몇씩 이렇게 붙기 때문에 또 필요하신 분들은 써주시면은 굉장히 좋겠죠. 나는 지금 기간이 끝났네요. 자, 그 다음에는 이제 연합의 의지랑 여제의 축복인데요. 일단 여제의 축복부터 얘기를 하자면은 정령의 축복이랑 여제의 축복 두 가지가 있어. 다른 캐릭터가 레벨을 올릴 때마다 스킬 레벨이 올라가는 그런 시스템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정령의 축복이랑 여제의 축복이랑 둘 중에서 높은 걸로 취급되기 때문에 엔간해선 여제의 축복이 더 높을 거예요. 왜냐하면은 여제의 축복은 시그너스 기사단 150레벨만 찍으면은 30레벨이 돼서 여제의 축복을 가져간다고 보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이제 연합의 의지는 뭐냐면은 요 스킬인데 요거는 퀘스트 받는 창에서 연합의 의지를 받을 수 있는 퀘스트가 있어요. all stat 5랑 공마 5를 주니까 꼭 받아주시면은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는 이제 명장을 또 찍어야 되거든요. 명장을 왜 찍어야 되느냐? 다른 거는 사실 크게 필요 없습니다. 물론 장신구 제작도 명장 찍으면은 뭐 필요할 수도 있겠지만은 엔간해서는 장비 제작만 명장을 찍어주셔도 돼요. 이 장비 제작 명장을 찍으시면은 고급 무기 재련이라는 스킬을 받을 수가 있는데 얘가 비약을 한 개밖에 못 먹는 대신에 크뎀이 5% 올라가게 되니까는 뭐 굉장히 좋다고 볼 수 있겠죠. 아무리 비약이 좋다고 하더라도 고급 무기 재련이 가장 좋기 때문에 고급 무기 재련 하나 쓰고 반빨벨 먹고 이런 식으로 가면은 최적의 도핑을 할 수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는 스킬 강화. 요것도 좀 이제 놓치시는 분들이 꽤 많다고 보여지는데요. 6차 스킬 강화랑 5차 스킬 강화가 있죠. 5차 스킬 강화 같은 경우에는 쓸만한 스킬들 다 레벨을 올려주셔야 됩니다. 25레벨을 찍은 다음에 여기에다가 V 매트릭스로 1레벨씩만 올려주게 되면은 all stat 6씩 먹을 수가 있어요. 그 다음에 이제 공용 스킬들 스임이라든지 크오솔이라든지 얘네들도 만렙 찍으면은 최종댐 상승력이 굉장히 좋거든요. 무조건 다 만렙을 찍어주셔야 됩니다. 들어가는 돈도 많이 들어가지 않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고, 블링크랑 로프는 슬롯 강화 풀까지 넣어야 돼. 왜냐면 1렙당 all stat 1, 1렙당 공격력 1이 오르기 때문에 별거 아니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은 all stat 30도 굉장히 큰 수치고 공격력 30이면은 굉장히 진짜 정말 너무 큰 수치이기 때문에 한 5에서 7만 대 기준으로 봤을 때 거의 최종 데미지 1% 가까이 오를 수 있다고 보시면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큰 의미가 있다. 그 다음에 일격필살, 요즘 코잼 가격이 굉장히 싸기 때문에 한 4만 대부터도 충분히 일격필살 풀 유지하는 거 가성비 있기 때문에 그냥 쭉 유지하는 거를 추천해 드립니다. 일주일마다 한 번씩 해주시면 됩니다. 아씨, 1필 언제부터 생겼었냐? 한참 됐다고? 얼마나 됐어? 아, 근데 생각해보니까 그랬던 것 같기도 하고 좀 쪽팔리네요. 다시 멘트 칠게요. 죽은 것도 연장된다고요? 씨발, 죽은 것도 연장이 되네. 하... 미안합니다. 이거는 편집할 때 좀 어떻게 잘 해주세요. 다음은 이제 6차 스킬인데, 뭐 6차 스킬 요거 강화해야 되는 건 여러분들도 다 아실 테지만은 이거보다 이제 중요한 거는 요거 모르시는 분들 꽤 있습니다. 헥사 스탯 강화를 꼭 해주셔야 되고요. 자, 그 다음에는 이제 또 길드를 봐야 되는데, 길드 같은 경우에는 이 왜 하셔야 되냐면은 두 가지가 있는데요. 길드 노블레스 스킬이랑 일반 길드 스킬이 있거든요. 일반 길드 스킬에서도 공격력, 마력 6증가, 그 다음에 뭐 공마 4증가 이런 식으로 좀 도움이 되는 옵션들이 있고, 그 다음에 이 노블레스 스킬을 쓰는 게 가장 핵심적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얘가 이제 버프 형태인데 30분 동안 보공 30%, 그 다음에 데미지 30%, 뭐 크뎀 30%, 레벨이 좀 높은 방무까지도 들어갈 수 있는데 요거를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길드 레벨에 따라서 노블레스 길드 스킬이 몇 포인트인지에 따라서 잘 맞춰서 길드를 들어가시길 바랍니다. 한 45% 이상만 되면은 엔간해서는 뭐 크게 상관없어요. 자, 그 다음엔 이제 보약인데요. 보약 같은 경우에는 뭐 이벤트로 요새 거의 뭐 상시로 나오다 보니까는 여러분들이 좀 체크를 매일 해주셔야 됩니다. 메이플 열심히 한다면은 매일매일 출석 체크를 하고 이런 식으로 좀 스탯을 좀 찍어주셔야 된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이거는 넣을까 말까 좀 고민을 했는데 오지환이 있는 서버, 이게 300레벨이 있으면은 300레벨 인기도 버프를 통해서 다른 사람들과의 좀 차별점을 둘 수 있다. 이제 300레벨들이 많아지게 되면 큰 의미는 없겠지만은 300레벨 의자 잘 챙겨 가시라. 자, 그 다음에는 이제 오로라 링인데요. 뭐 사실 뭐 크게 의미는 없는데요. 또 이런 거 얘기 안 하면은 섭섭해 하실 분들이 많을 것 같아서 캐시 샵에 들어가서 검색을 해보시면은 없네. 이제 띄어쓰기 안 해서 그런가? 요새 너무 매한분이라서 좀 그래. 아, 오로라 반지라고 쳐야 나온다. 아, 나오네. 미안합니다. 다시 멘트 칩시다 그러면은. 자, 오로라 반지라고 치면은 이렇게 나옵니다. 뭐 크게 의미는 없지만은 한 개당 all stat 1씩 올려주기 때문에 네 짝 끼면은 all stat 4가 올라가게 되겠죠. 자, 그 다음에는 에반이랑 뭐 메카닉 보조템이라든지 아니면 총알이랑 표창이라든지 아니면 이제 뭐 직업 전용 최종 데미지 올려주는 패시브 캐스트라든지 이런 것들은 직업별로 좀 체크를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기본적으로 여러분들이 체크하셔야 되는 내실은 한 요 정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런데 이렇게 내실을 했는데도 불구하고 내 스펙이 딸린다. 그럼 뭘 해야 된다? 메소를 사서 템을 사야죠. 그러면 뭘 해야 된다? 로켓 아이템 땡스를 써야 된다. 자, 근데 여기서 로아땡이 뭐냐면 빠르고 안전한 게임 재화 거래 플랫폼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우리 로아땡만의 특허 로켓 시스템을 통해 바로 상대방에게 전화를 걸어줘서 빠른 거래가 가능한 거예요. 다른 사이트 거래 취소되면 10분씩 걸릴 때 로아땡은 모든 거래 100초 안에 오케이인 거죠. 시세는 현재 한 1,000원 후반대 정도에 형성되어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개인이랑 별 차이 없는 수준이야. 게다가 지금 회원가입을 하시면 로아땡에서 사용 가능한 마일리지 1,000원 지급과 함께 구매자 전용 미니게임 등 여러가지 마일리지 혜택이 있기에 즉시 바로 지금 가입을 추천드립니다. 슉슉! 이제 빼먹은 건 댓글에 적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로 하도록 하고, 아 근데 엔간해서는 안 빼먹었을까? 우리 지금 거의 한 30분 동안 토론하지 않았냐? 매햄도 유니온에 넣자고 했는데 넣었냐고. 아, 매햄은 그냥 120만 찍으세요. 매햄 무슨 250을 찍어. 자, 그리고 요새 아씨 구독자가 거의 뭐 한 1년째 정체돼 있어가지고 앞으로 햄부기 이벤트도 좀 계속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채널 구독하고 댓글 달고 그 캡처해서 이메일로 보내면은 추첨해서 영상당 한 명씩 사이버가 한 개 지속적으로 드릴 생각이니까요. 많은 참여 부탁드리고 구독 한 번씩만 좀 눌러주십시오. 그리고 이게 생각보다 당첨됐는데도 안 보내는 사람들이 많아가지고 좀 이렇게 귀찮게 이메일로 보내라고 한 겁니다. 이게 댓글 달아놓고 당첨됐다고 하니까는 아니 안 받아가더라고. 10명 당첨됐는데 그중에서 4명 받아갔어요. 다 드릴 수 있으니까 좀 귀찮더라도 그렇게 진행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 저는 또 다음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할게요.